농성이 천팔백팔십 일, 그리고 연자 농성이 이백사십삼 일 차로 오늘 백구십이 차 토요투쟁 시작하겠습니다.
와!
아, 우리나라, 우리나라의 벗들이 있기에 율동 공연으로 오늘 토요투쟁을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번 주 농성 소식은 우리 아리지키미가 전해드린다고 하는데요. <laughs> 자, 아리지키미 이번 한 주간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한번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설날 기념 라이브를 시작으로 다시 저녁 라이브를 재개했습니다.
어,
그래서 매일 이십일 시 저녁 아홉 시부터 이십이 시까지 밤 열 시까지 한 시간 동안 <laughs> 짧고 굵게 <laughs> 한 시간 동안 소녀상 지킴이들의 라이브가 있으니까 많이 봐주세요.
어, 네. 오, 짧고 굵게. 네.
꼭.
와, 저녁 라이브 꼭 지켜봐 주세요.
<laughs> 꼭. <laughs> 새로운 투쟁 소식이 있습니다.
어, 어떤 소식인가요?
오, 오. <laughs> 바로 반일행동 필리버스터 라이브.
<laughs>
<laughs> 오.
어, 필리버스터 라이브라니.
<laughs> 오, 오.
어.
<laughs> 그래서 지난주 토요일부터 매주 토요일 오전 열한 시에 지킴이들의 반일행동 필리버스터 라이브가 진행됩니다. 오늘 오전에도 필리버스터 라이브 진행했는데요. 다들 보셨나요? 보셨겠죠? <laughs> 반일행동 필리버스터 라이브 팔십육. 매국적 한일합의 즉각 폐기. 일
반일행동 필리버스터 라이브 팔십칠. 매국적 한일합의 즉각 폐기.
반일행동 필리버스터 라이브를 통해서 이제 정세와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에 대해서 더 알아가고, 또 온라인으로도 이제 온라인으로 시민분들께서는 지킴이들을 응원하면서 함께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앞당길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이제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토요일 오전 열한 시 꼭 기억해 주시고, 오, 좋아요. 오전 열한 시 꼭 기억해 주시고 유튜브랑 페이스북으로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 좋아요 공유 많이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저께죠. 이월 십팔일이 이제 대구 지하철 참사가 있었던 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노래여 날아가라라는 곡이 대구 지하철 참사를 계기로 만들어진 곡이라고 해요.
음.
그래서 이제 좀, 어, 그 일을 기억하고 또 피해자분들을 기리는 마음으로 노래여 날아가라를 불러보려고 합니다.
아, 네. 깊은 겨울 잠을 깨어
노래여 날아가라, 노래여 날아가라. 사람이 사람으로 사는 땅 평화의 바람으로 노래여 날아가라. 미처 배우지 못한 사람의 노래여, 이 위험한 산에 불러야 할 노래여, 잃어버린 내 소리를 찾아 노래여, 오 노래여 청춘의 힘을 다해 노래여 날아가라.
황금주 할머니께서는 생전에 다음과 같은 증언을 남기셨습니다. 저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하루에 스무, 스무 명여 명의, 스무 명이 넘는 군인을 상대해야만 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병사들을 상대하는 것만은 피하고 싶어서 세탁과 청소하는 일을 도맡아 하곤 했습니다. 생리 때에는 생리대가 있는데도 주지 않았기 때문에 천을 훔쳐다 썼는데 들키면 매를 맞곤 했습니다. 그러다가 병이라도 걸리면 밥도 주지 않았습니다. 저보다 나이가 많았던 어떤 여자는 장교와 심한 싸움을 했는데 매를 맞으면서도 방황, 반항하다가 실신하고 말았습니다. 정신을 차린 다음, 다음에도 계속 반항을 하니까 그 장교는 벌거벗은 그 여자의 음부를 권총으로 쏘아 죽였습니다. 이런 끔찍하고 잔혹한 일들을 일본인들이 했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이렇듯 황금주 할머님의 증언은 아직까지도 우리 모두의 가슴을 먹먹히 울리며 우리 모두의, 우리 모두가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한 실천으로 나서게 하고 있습니다. 하버드대 교수 마크 램지어는 일본군 성노예제를 성노예가 아닌 매춘부라고 규정하면서 전 세계적인 공분을 샀습니다. 이렇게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런 할머님들의 증언이 이렇게 생생하게 남아있는데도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를 전면으로 부정했던 것이죠.
아, 정말
정말 정말 마음이 정말 화가 <laughs> 이렇게 치밀어 오릅니다.
그쵸, 분노를 참을 수. 두둔!
두둔! 여기서 질문이 나갑니다. 여기서 문제를 드릴게요. 여기 미국의 한인 단체들이 이 램지어의 논문을 철회시키기 위해 국제청원 운동을 들어가기도 했다고 말씀드렸죠. 이와 동시에 하버드대가 있는 매사추세츠주에 이것을 건립한다고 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무엇일까요?
무엇일까요?
그 램지어가 망언을 한 대학교, 램지어가 소속된 학교가 하버드죠.
그렇습니다.
그 하버드가 또 속한 매사추세츠주. <laughs> 세츠주.
네, 매사추세츠주.
아, 발음이 너무 이것을 건립한다고 해요.
<laughs>
<laughs> 와, 이 주관식 문제입니다. 자, 카운-, 카운트다운 삼십 초 카운트다운 시작하겠습니다.
자, 카운트다운 할까요? 삼십 초 너무 긴 것 같은데 십 초.
아, 아 그래? 십 초, 십 초 카운트다운 해볼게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반일행동을 오래도록 지켜봐 주셔서 그런지 척하면 척이신 것 같아요, 다들.
와.
맞습니다. 소녀상, 소녀상을 건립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라고 해요. 많은 한인 단체들이. 결국에는 그렇게 망언을 일삼더니 그것이 결국에는 자신의 목을 조르는 그런 부메랑이 되어서 이렇게 슝 던졌더니 다시 돌아와 버린 거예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목소리가 날이 갈수록 다시 들끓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일남, 이렇게 미국과 일본이 이렇게 손을 맞잡고 계속해서 전쟁 연습을 벌이고 있잖아요. 네, 지금 또 어떤 기사가 나왔냐. 미국의 새로운, 어, 대통령이 나왔죠. 바이든.
맞습니다. 이른바 바이든 행정부가 출범을 했죠.
그렇죠. 바이든 행정부가 출범을 했는데, 어, 우리나라의 문, 문재인 정부에게 한일군 관계부터 풀라는 입장을 내비쳤는데요. 이제 한미일 동맹을 계속해서 강조를 했습니다. 네, 한미일 동맹을 강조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겠는가.
맞습니다.
네.
한미일.
어, 사-,
사실 계속 오, 이번만이 아니에요. 계속해서 작-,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에도 그랬죠.
네. 그렇죠.
계속
두 국가의 공통점이 뭐냐라고 했을 때, 어, 답은 전쟁입니다.
맞습니다.
두 나라는 전쟁을 일으켰던 나라고 지금도 하고 있어요. 네, 지금도 계속 전 세계 곳곳에서 전쟁을 일으키고 있는 중이고, 맞아요.
네.
여기에서 제국주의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맞습니다. 그 우리 사람들, 민중들의 어, 피로 어, 자신들의 배를 불리는 제국주의 나라라는 점이에요.
맞습니다. 이 제국주의가 태생적으로 전쟁 없이는 살 수가 없는 그런 구조 시스템이고, 사실 무기를 계속 팔아야지, 무기를 생산하고 무기를 팔아야지 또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또 제국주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전쟁 연습을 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냐. 결국엔 거기에 있다. 그 제국주의 그 본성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맞습니다.
아싸, 싸, 싸, 예. 아싸, 싸, 싸, 예. 아싸, 싸, 싸, 예. 와.
어, 또 오전에는 필리버스터 라이브로 먼저 찾아뵀었는데 이렇게 토요일에 실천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정말 좋네요. 앞으로도 더 자주자주 이렇게 라이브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와.
와, 한, 한 주를 이렇게 마무리하고 또 한 주를 투쟁으로 또 시작하기 위해서 이렇게 아리아리 투쟁이라는 인사로 소감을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또 뵙겠습니다. 와.
어, 정말 어, 국내외적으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다. 그 상황에서 이 격동하는 정세에서 우리 지킴이들이 이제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 끝까지 이 투쟁, 어, 이, 이 마음을 잊지 않고 계속 투쟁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안녕.